안녕하세요. 나누리티비입니다. 오늘은 테슬라에서 곧 출시될 것으로 보이는 놀라운 새 기능인 탭투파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기능은 어떻게 운전의 미래를 바꿀 수 있을까요? 함께 살펴봅시다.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베타는 이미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최근 일론 머스크가 언급한 탭투파크 기능은 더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탭투파크 기능은 차량이 주변의 주차 공간을 자동으로 식별하여 운전자가 터치 한 번으로 원하는 주차 공간을 선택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후 운전자는 차에서 내린 상태에서 차량이 자동으로 주차하는 모습을 볼 수 있죠. 현재 테슬라 차량에는 오토파크라는 기능이 있는데요. 이 기능도 자동 주차를 도와주지만 탭투파크처럼 여러 주차 공간 중 선택하는 기능은 아닙니다. 또한 오토파크를 사용할 때는 운전자가 차 안에 있어야 합니다. 테슬라는 카메라 기반의 테슬라 비전을 도입했고, 이는 주차 시 차와 다른 물체 사이의 거리를 추정해주는 테슬라 비전 파크 어시스트 기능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에프에스디 브이 십이 버전의 출시가 임박했는데, 이는 실제 운전 영상을 통해 훈련된 신경망에 더 많이 의존하는 방향으로 개선될 예정입니다. 탭투파크 기능은 운전자에게 더 큰 편의성을 제공하며 자율주행 기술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특히 혼잡한 도심 지역에서 주차 공간을 찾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기능에 대한 사용자들의 기대감은 이미 높아지고 있습니다. 많은 테슬라 사용자들이 이 새로운 기능을 통해 더욱 편리한 주차 경험을 기대하고 있죠. 이러한 혁신적인 기능은 테슬라가 자율주행 기술의 선두주자로서 계속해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를 보여줍니다. 탭투파크는 단순한 주차 기능을 넘어서 우리가 자동차와 상호작용하는 방식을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테슬라의 탭투파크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기능이 실제로 어떻게 작동하고 우리의 일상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탭투파크 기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음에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